중매의 신이 당신의 마지막 사랑을 응원합니다. 혹시 모르죠? 이분이 당신의 마지막 인연일지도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아, 춘천에 살고 있습니다.
아, 춘천에 살고 계세요?
예,
어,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몇 년생일까요?
나이가 많습니다. 오십일 년생입니다.
오십일 년생이 뭐 많아요. <laughs> 네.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세 명입니다.
아, 그래요. 다 결혼시켰어요?
예. 아, 결혼을 한 아이도 있고 안 한 아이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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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다 독립은 했어요? 아, 독립은 했고.
예.
선생님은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이혼했습니다. 십 년 넘었습니다.
십 년 넘으셨어요?
예,
음, 그러면 이혼하시고 혼자 지내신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셔요?
제가 살고 있는 곳에 둘레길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둘레길의 경치도 또 끝내주겠네요.
아유, 정말 좋지요.
그러면 약 드시는 거나 병원 다니시고 몸이 어디 안 좋은 데 있으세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이에요?
담배는 원래 배우질 않았고 소주 반병도 못 마십니다.
조금 드시네요.
예.
음, 그래요. 네.
예.
종교는 있으세요, 선생님?
불교 쪽인데 그냥 지금은 어디 여행 가서 절을 접하게 되면 가서 참배하는 정도입니다. 예.
아, 그 정도시고.
예.
우리 선생님 성격은 어떤 편인지 말씀 좀 해주실까요?
저는 이제 성격이 활달하고 다정다감하고 그런 성격입니다. 그리고 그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겸손하고 또 정이 많아서 좀 저, 형편이 된다면 베풀 줄도 알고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어, 정도 있으시고 베풀 줄도 아시고.
예. 예.
어, 좋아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어떤 매력이 있는지 매력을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예. 제가 이렇게 정직하고 그, 그 무슨 뭐 허황띠가 사치하지 않고 되게 성실하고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려를 하고 제가 그 사업을 활발하게 할 적에는 기부를 좀 꽤 많이 했습니다. 소년 소녀 돕기 그런데. 예.
대단하세요.
기부를 하면 그렇게 마음이 제가, 예, 제가 좋습니다.
좋아요.
제가.
아, 우리 이쁜이 생기면 이쁜이랑 같이 하면 되겠어요.
아, 예. 아, 예.
조금씩.
예, 예. 모든 걸 그 운동이든 뭐든 여행이든 같이 하면은 정말 그런 바람인데 어서 빨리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음. 맞아요. 그러면 연인이 생긴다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더 잘해줄 수 있는 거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제가 만나는 짝은 세상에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딱 한 명인데 정말 마음속에서 모든 걸 다 바쳐서 잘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제 그 다 그런 마음가짐은 돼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네 모든 걸 다 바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거, 어딜 가도 주변에서 또는 모르는 사람들이라도 부러운 눈초리로 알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정말 잘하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못 해 봤던 거 해 보고 싶은 게 뭔지 말씀 한번 해 보세요.
아, 그 외국 여행도 짝을 만나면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거의 못 갔습니다. 거기 가서 이제 뭐 이것도 그 힐링도 하고 깨닫는 것도 많이 있을 것이고 또 저 그런 거 함께 하고 싶고, 국내 여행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디 가서 음식을 먹어도 함께 <laughs> 먹으면은 맛있는 것도 배가 되고 여행을 할 적에도 아름다운 경관을 보는 것도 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음 여행을 많이 다니고 싶네요, 우리 선생님.
그런 예, 예.
아이 그래요.
예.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좋아하는 여성분에게 어디까지 해줄 수 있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나 이렇게까지 해줄 자신이 있다.' 정신적인 거든 물질적인 거든 가정생활 내에서든.
예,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게끔 그렇게 오손도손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상대도 저를 이해하고 마음이 따뜻하고 정이 많은 분, 그리고 작은 일에 얽매이지 말고 긍정적인 분,
네. 음. 네네. 아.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네, 그런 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키하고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
키가 백칠십이 가량 되고요. 체중은 육십오 킬로그램 가량으로 좀 날씬한 체형입니다.
네. 날씬하시고.
네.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
매너 좋다는 소리는 지금도 듣고 있고, 좀 젊었을 적에는 멋있다, 어?
네.
멋지다, 뭐 그런 말을 좀 들은 적이 있어요.
음 그래요. 알겠어요. 우리 선생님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있으세요?
자그마한 상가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거 관리하는 하고 뭐 그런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 땅이 좀 있어서 그걸 팔으려고 노력하고 그러겠습니다.
네. 땅을 팔려고요? 팔아서 뭐 하시려고요?
팔아서 써야죠.
<laughs> "땅 놔두면 뭐 하냐.
<laughs>
내가 살았을 때 땅 팔아서 어 내 인생 즐겁게 좀 쓰고 그래야 되겠다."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쁜이 생기면 이쁜이랑 같이 쓰세요. 맛있는 거 사 드시고.
아유, 그럼 그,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아우 그럼요.
예, 예, 예.
인생 뭐 있어요. 인생은 쪼금 있는 거 쓰시고 즐겁게 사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래요.
저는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필요할 때 쓸 줄 아는 돈이 돈인 것이지, 자산평가액으로 돈이 아무리 많, 많다 하더라도 쓰지 않으면은 그 돈을 많이 소유할 자격도 없는 사람일 뿐더러 그 돈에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쓸 줄 알아야지.
네.
쓸지 모르는 사람은 그건 그 돈이 아닙니다. 돈의 노예, 노예가 된 거지, 그 사람은. 저는 그렇게 봐요.
그죠. 그러네요.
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경제적인 부분을 쪼끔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
어, 짝을 만나서 지금은 솔직히 뭐 현금을 이렇게 많이 쌓아두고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그 이제 상가 건물도 팔려고 하고, 땅이 이제 그 근린 생활, 음식점, 카페, 뭐 대형 카페 이런 거 할 수 있는 음, 땅이 좀 넓은 걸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어, 판다면은 둘이 평생 음, 여행 다니며 쓰고 이 풍족하게 쓰고서도 남을 겁니다. 예, 네, 그런 정도.
아 그래요? 그래도 우리가 집은 팔면 안 되잖아. 집은 한 칸 있을까요?
예, 집은 그, 있습니다. 단독 주택.
어 단독주택?
예, 예.
아 그래요. 집은 팔지 마세요. 우리 이쁜이랑 또 혹시 모르죠. 살 수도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꼭 여기에 살지 않아도 저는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서 땅을 좀 넓은 걸 마련하고 집을 짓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만 아무 연고가 없는 곳에 왔습니다.
네. 네.
짝을 만나서 짝이 원하는 곳, 좋은 곳이 있다면 저하고 저도 가봐서 좋다면은 이렇게 좀 옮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만 고집하지는 않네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고향이 충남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제 생각으로는 한, 이 집 한 채는 그 세컨 하우스로 놔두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경치가 워낙 좋으니까 그- 그렇게 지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 다 나름대로 계획이 있으시네요.
음. <laughs> 예.
아 네. 그러면 선생님 상가에서 나오는 임대료나 이런 게 얼마나 될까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리모델링 하다가 뭐 날씨 관계도 있고 뭐 해서 지금 중단된 상태인데 그거하고 뭐 제 뭐 국민연금하고 뭐 이거 해가지고서 그리 많이는 않지는 않습니다. 한 사백만 원?
연금이랑 다 해서 한 사백만 원 되는 걸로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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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럼 그걸로 생활을 하시고 또 매매하려고 생각하시니까 매매가 되면 그거 보태 가지고 생활하시고 하시려고 계획을 잡고 계시네요.
팔아서 쓰고 살아야죠.
맞아요.
예, 예,
음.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이제 이분이 만나야 되는데 선생님이 찾고 계시는 이상형은 어떤 분인지 말씀 한번 해 보실까요?
예, 예. 자연의 그 정말 신비롭고 오묘함 같은 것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분. 또 이제 여행, 여행을 좋아하면 참 좋겠고요. 그리고
음 네.
저는 여성의 얼굴이 막 그 만인들이 미인이라고 하는 그런 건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매력 있는 거.
아 너무 어 매력이 중요하지 외모가 화려하고 미인을 원하는 거는 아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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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요.
저는 사람마다 다 타고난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필인가요, 필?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연인 사이에 꼭 맞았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스킨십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아 선생님 스킨십을 좋아하세요?
예, 진한 스킨십도 좋아하고, <laughs> 잠자리에서 이 진한 것도 좋아하는 분이면 더 좋을 듯 싶습니다.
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봐서 좋아만 하는 거예요?
예, 예.
좋아하면서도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저는 그, 아, 저는 그걸,
솔직히 말씀을 해 보세요. 그래야 우리도 마음의 준비를 하지 하고 있죠, 우리 이쁜이들이.
아, 저는 그걸 일찍 터득을 했습니다. 아, 여성은 악기요, 남성은 연주자라고 했을 적에 악기가 아무리 명품이라도 연주자가 그 악기를 잘 다루지 못하면은 그 악기에서 정말 아름다운 음을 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상당히 예, 수준 높은 연주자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유 이거 확인이 안 되니 우리 다음에 연인이 생기면 우리 여사님이 확인을 해 봐야겠어요.
예.
자신이 있으세요?
아, 예.
아 네. 알겠어요.
잠자리에서 강하지 않아도 또 그 다른 부분으로 이 채울 수 있으니까 어, 꼭 그렇게 강한 여성분만 찾는 것은 아닙니다.
네. 네네. 아 좋아하면 더 좋지만 꼭 강하고 그렇진 않아도 정이 있고 마음이 따뜻하고 다른 면에서 또 나랑 잘 맞으면 괜찮다는 뜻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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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네.
예. 이제 혼자 살면서 이것저것 어떻게 하면은 이 상대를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상대가 행복해야 제가 행복한 거예요. 상대가 마음이 편치 않고 행복하지 않으면 제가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럼요.
예.
맞아요.
예, 그런 것을 이 많은 수양이 됐고 그런 걸 그렇게 즐기고 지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이제 어, 이런저런 부동산 팔릴 때까지는 춘천에서 이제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으니까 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텃밭도 갖고 오고 전원을 좀 좋아하는 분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나이 차이는 본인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예.
저, 제가 이제 나이가 상당히 많으니까, 제, 우- 저보다 위로는 좀 그렇고, 한 뭐 제, 제 아래쪽으로는 그 여성이 괜찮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크게, 나, 나이 차이 크게 두지 않고.
아, 네. 그래요. 아, 아래로는 상관이 없네요.
예, 예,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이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아, 여사님, <laughs> 저 많이 외롭습니다. 그, 저와 만나서, 그 제가 이렇게 예, 전화로 어, 여기 맹세했듯이 손잡고 좋은 곳, 국내는 물론 외국 여행도 많이 함께 다니고 싶고요. 정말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거, 못 해봤던 거, 정말 다 함께 둘이서 이렇게 즐기고 살고 싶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 오백사십육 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